징글징글한 아이입니다. 핸드폰 진동 소리만 들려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손가락이 바르르 떨립니다. 이번에는 또 얼마일까? 어떤 끔찍한 사고를 들고 왔을까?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의 이름이 화면에 뜨는 게 공포영화보다 더 무섭습니다. 평생을 다 바쳐 뒷바라지 했는데 돌아오는 건 빚더미와 원망뿐인 현실이 믿기지 않습니다. 제가 전생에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이런 지옥 같은 굴레에 갇힌 걸까요? 이제는 정말 도망치고 싶습니다. 아니, 차라리 제가 세상에서 사라져야 이 지독한 연이 끝나는 걸까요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어리석은 자는 남의 짐을 제 것처럼 짊어지고 비틀거리며 그것이 사랑이라 믿는다. 독화살을 맞았을 때 화살을 뽑지 않고 누가 쏘았는지만 따지는 자는 결국 목숨을 잃게 되나니 제 삶의 무게는 제 스스로 감당하게 두는 것이 진정한 자비노니라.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처절한 무력감은 사랑이 부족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. 오히려 너무 많이 주어서 그 아이가 스스로 일어날 힘조차 뺏어버렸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흔히 자식의 고통을 대신 겪어주는 것이 부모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것은 아이가 인생이라는 학교에서 배워야 할 가장 소중한 수업을 도둑질하는 것과 같습니다. 그 아이가 저지른 일의 결과를 당신이 대신 수습해줄 때마다 아이는 세상이 만만하다는 착각에 빠지고 그대의 등은 더 굽어만 간답니다. 이제는 그 아이를 그대의 품 안이 아닌 차가운 세상의 들판으로 내보내야 할 때입니다. 비바람을 맞아야 뿌리가 깊어지고 굶주려 보아야 밥 한 그릇의 귀함을 알게 됩니다. 그대를 갉아먹으며 연명하는 삶은 아이에게도 독이 됩니다. 그대가 단호하게 손을 놓아줄 때 아이는 비로소 자신의 발바닥에 닿는 흙의 감촉을 느끼고 스스로 걷는 법을 고민하기 시작할 것입니다. 그것은 외면이 아니라 한 인간을 온전한 존재로 인정하는 가장 품격 있는 존중입니다. 그동안 부모라는 이름의 감옥에서 스스로를 가둔 채 너무도 고단한 길을 걸어왔습니다. 이제는 그 감옥의 문을 열고 밖으로 나오셔도 됩니다. 아이가 흔들리는 것은 그 아이의 몫이며 그대가 평온을 찾는 것은 그대의 권리입니다. 자식이 무너질까봐 전전긍긍하는 마음을 거두고 먼저 단단해지고 중심을 잡을 때 그 빛을 보고 아이도 제 길을 찾아갈 것입니다. 그대는 이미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셨습니다. 마음이 조금이라도 평온해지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